보통 그냥 막 이렇게 시작하는 편이라서 어, 어.
네. 음, 편하게. 어, 좋아요, 좋아요.
사실 모에카 생각하면 되게 밝은 이미지가 있고 늘 웃고 있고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긴 한데 사실 가장 먼저 <laughs> 떠오르는 게 모에카짱의 막춤.
음. 음. <laughs> 음. 음. 아, 막춤?
<laughs> 뭔가 모에카 생각하면 항상 그 대한외국인이었나?
음, 음.
그때 했던 그 막춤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게 언제부터 하게 됐는지.
아, 음, 음. 그게 그때부터예요.
아, 그때부터?
네, 그러니까 약간 한국에서 이제 러닝맨 있잖아요.
<laughs> 아, 어, 어.
그걸로 막춤 많이 추는 거 보고 어, 재밌는 문화다 하면서 대부분 방송 처음으로 등장할 때 이미지를 남겨야 되잖아요.
음. 아, 그쵸.
그래서 작가님들이 어, 저한테 특기 있냐, 잘하는 게 있냐 물어보셨는데 어, 장기자랑 없는 거 노래도 잘 못하고 약간 그런 와 머리가 엄청 막 도- 돌아가고 재밌는 토크하는 게 아니라 아, 뭐 막춤 잘합니다 막 이래가지고 <laughs> 갑자기 춘 게 그게 시작이었어요.
아, 장기 자, 자기 자랑. 어. <laughs> 음. 아오. 치- 아, 너무 파격적이더라고.
어. 음, 어떻게든 약간 <laughs> 내 모습을 약간 드러내야 되니까.
아, 오, 오, 좋은 생각이네요.
음.
이거는 그 한국에 대해서 진짜 엄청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음, 음.
한국에 오기 전에 혹시 공부했나요?
음, 제가 이제 한국 드라마랑 우리 결혼 의결 엠비씨에서 그때서 그거 엄청 좋아해가지고 처음에 네, 옛날에 그 황보 씨랑 김현준 씨 그때부터 좀 봤어요.
음, 어, 우결. 아, 우결 재밌었죠. 오,
아니면 서현 씨랑 그런 그 씨엔블루 그분 어, 같이 했었던 거 또 보고 아 너무 재밌 재밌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때부터 약간 한국 방송 관심 갖기 시작하고 음.
진짜 옛날이네요. <laughs> 음, 음, 음. 어, 방송 많이 했고. 그러면 한국어는 따로 공부는 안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대학교 학생 때 이제 학교 돌아오면 바로 집으로 돌아오고 컴퓨터 열어서 이제 한국 드라마를 하루에 열 시간씩 봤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아무 말 하는지 모르겠었는데 그냥 보다 보니까 다 외우더라고요.
아, 한, 음. 그치, 열 시간씩 보면은, 예.
어, 외워요. 그리고 어순이 같으니까 음, 조금 외우기가 음.
어. 아, 맞아요. 이, 그 모에카 씨가 일본에서 영미문학과 졸업했다고 들은, 예.
아, 영문 영어학과? 어, 맞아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어, 영문문학과?
음.
어떻게 방송 진출한 게 됐어요?
아, 그때 이제 대학교 때 그 한국을 너무너무 사랑하게 되어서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거의 뭐 그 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 생활로 머릿속에 이게 차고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제 한국에 가야 되겠구나.
음, 음, 음.
어, 이제 비행기 표를 끊고 일단 와본 거죠, 한국에.
여행으로?
여행하기보다 그냥 살아보려고. 음, 처음은.
아, 처음 온 거였어요?
음,
오, 되게 용감하네. 처음 가보는 나라인데 일 년.
음, 음, 음,
오, 그래서 와서?
음. 와서 그래서 어, 처음에는 광고 모델이라는 직업을 그때는 있는 게 알아서 이제 뭐 회사를 뭐 운 좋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 사이에 그때 게릿 뷰티라는 화장품 방송이 인기가 많았어요.
어, 게이뷰티. 저도 출연한 적 있어요.
어, 저도요.
은근히요. 아, 진짜.
어, 거기 출신이에요? 아,
아, 출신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한 번 나간 적은 있어.
음, 음.
아, 거기 나오셨구나.
어, 예. 그때 뭔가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셔가지고 뭔가 요- 이것저것 콘택 돼가지고 음.
음. 컨택트. 그래서 지금은 몇 년째 살고 있는 거죠?
네. 지금은 이천십육 년부터 있어가지고 칠 년 정도? 음.
어, 칠 년, 벌써 칠 년이나 됐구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어, 오늘 모에카 씨를 모셨고요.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생활, 네, 그리고 일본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 생활. 음, 음, 네.
모든 외국인이 사실 그러겠지만 해외에서 오래 살고 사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 않잖아요.
음, 음. 어, 맞아요.
그 모에카 씨가 한국에서 계속 있게 된 계기가 있는지.
음, 음, 음. 저도 진짜 아직까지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마음으로 사실은 살고 있어요. 왜냐면 저는 약간 반성 활동만 뭐 그렇게 음, 그러니까 잘 될 때는 잘 되고 안 될 때는 안 되는데 제가 아까도 오빠랑 얘기했을 때 얘기했는데 되게 특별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음, 그쵸. 불규칙적이니까.
저는 공부한 거는 분명 한국어로 공부한 건데 한국에 와서 이렇게 한국 분들이랑도 친하게 지내고 또 이렇게 프랑스 어, 어떻게 보면 사람이랑도 친해지고 뭐 전 세계 친구랑 친해, 친하게 지내게 돼서 그 부분이 저한테는 되게 인생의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더 약간 어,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되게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어서.
맞아요. 사실 뭐 해외 생활은 장단점이 있지만 좋은 경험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음, 그죠. 맞아.
방송을 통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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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분들.
다양한 사람도 만나고 티비로만 봤던 뭐 연예인들이랑 또 하고 싶었던 그냥 티비로만 봤던 프로그램들 이제 출연하기도 하고.
음. 맞아, 맞아. 제가 그 자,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백종원 클래스라는 백종원 사부님 어, 이렇게 요리 프로그램도 나왔었는데 일본에서도 백종원 사부님 되게 유명하시거든요.
음흠. 음, 아, 네네. 요리 프로그램. 음. 아, 진짜요?
가게도 하시고 식당도 하고 하니까 근데 그런 사람한테 한국 요리를 배워본 일본인 저밖에 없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그러겠다.
그래서 <laughs> 그러면 끝나면 맨날 요만한 가마솥에다가 음식을 만들어 주시고 스태프분들도 먹으라고 다 대접해 주시고 어.
진짜 그러겠다. 음. 아, 진, 아, 방송 끝나고?
맞아. 어, 어, 어.
아, 역시 성공한 이유가 있군요.
네.
일본 사람들도 그 유행에 대해서 약간 좀 민감한 편인가요?
음. 음. 아, 그래도 요즘 젊은 시대 친구들은 민감하기도 하고, 또 요즘 인스타그램 뭐 이런 거나 유튜브 같은 데서 이제 정보를 찾아가지고 맛집 가가지고 약간 사진 찍고 이런, 어, 어, 많이 똑같아요.
오, 음, 어, 똑같군요. 이런 감성은. 어, 궁금했어요.
음. 프랑스는 없어요?
프랑스에는 약간 좀 반대인 것 같아요. 뭔가 유행하면은, 아, 나는 거기는 안 가.
음, 안 가게 되고.
막 약간, 나는 달라.
아, 뭔지 알겠다.
아, 약간 좀 개성이 중요시하는 문화다 보니까 여쭤봤어요.
음, 음. 음. 일본은 줄을 엄청 많이 서요, 사람이. 저는 약간 이제 한국에 산 지 칠 년이나 돼가니까 그렇게 오래는 못 기다리겠거든요.
음.
근데 보면은 진짜 인기 많은 집 두 시간 기다리거나 아침부터 예, 음,
<clears throat> 줄 서서. 그 지금 한국 생활한 지 칠 년 됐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만큼 오래되었는데 아무래도 한국에 오래 살면 뭔가 스스로 달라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달라. 아, 음, 음,
모에카 씨가 이렇게 한국에 오래 있으면서 스스로 달라진다고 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음, 이게 약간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런지 아니면 해외에 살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본 문화랑 한국 문화 차이점 있잖아요.
<laughs>
약간 사람이 약간 일본 좀, 좀 더 약간 소심하고 자기 말 못하고 남 눈치 마- 너무 많이 보고 어, 필요 없는 이상으로 이렇게 한국은 약간 좀 더 좀 자기 마음의 솔직한 부분도 있고 어, 좀 의견을 잘 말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가져와가지고 조금 중간 느낌이 되지 않았나?
음, 음, 많이 보고, 네. 그쵸. 직설적이고. 음, 어,
음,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일본에서는 약간 친구 만날 때도 되게 시간을 칼같이 지키고 그래요?
맞아. 음, 사람마다 되게 다르긴 해요.
음.
어, 근데 대부분은 그래도 한국이랑 비슷하게 아니면 좀 더 약간 먼저 오는 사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약속 시간보다?
예, 예, 예. 예.
<laughs>
<laughs> 사람마다 달라요, 되게. 음,
어, 그렇고 사실 오늘은 이렇게 모에카 씨랑 촬영하기로 했는데 만난 시간보다 일찍 왔어요.
음, 음, 음. 아, 오늘은, 오늘은 다행히도 일찍, 전 가끔 늦을 때도 있어요.
아, 진짜?
<laughs>
아, 그래서 난, 아, 역시 일본인이구나 <laughs> 생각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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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그런 거 아니.
그러면 그 요즘 일본에 가면 사실 한국 음식점도 많고 그 보니까 약간 포장마차 뭐 간식처럼 이렇게 파는 게 종종 예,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많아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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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신오쿠보에 가면 그 한인촌이 있는데 그 젊은 친구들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그 일본인들이 특히 삼계탕을 그렇게 <laughs> 좋아하더라고. 그 왜 이렇게 좋아해요?
어, 저, 여기 한국 오면 가는 가게 있어요. 독, 도석촌이라고.
도석 좋아 밑에 밑에 있어요.
여기 근처 무조건 와요.
아,
약간 가면 가이드에도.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까 약 건강한, 아, 닭까마귀도 좋아하고. 닭, 닭 요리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매운 거 못 먹는 일본 사람들이나 어르신분들도 남녀노소 다 상관없이 먹을 수 있어서, 음, 음, 엄청 좋아해요.
음, 닭요리 좋아하는. 음, 삼계탕이. 모이카 씨도 좋아해요?
음,
어, 그럼 모에카 씨는 한식을 잘 먹죠?
엄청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요리 중에 뭐가 있을까요?
아, 되게 어려운데 사람들이랑 만나서 먹을 때는 삼겹살 엄청 좋아하고, 어.
음, 삼겹살 자주 먹고, 음,
전 사실은 백반 같은 그렇게 집밥 같은 그런 느낌도 되게 좋아요. 어, 비빔밥도 좋고.
시골에서 먹을 수 있는, 음, 그 저도 이런 백반, 집밥 같은 거 좋아해요.
어, 음, 음.
그래서 한국에 십오 년 살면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것들은 다 겨우 불 켜 있는데 할머니가 들어오면 놀래. 오, 사람 있구나.
어.
아, 앉아, 먹어. 그, 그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
그쵸. 아, 그 일본 사람들이 보니까 그 밥을 먹을 때 사실 외국인들이 일본에 갈 때 아, 양이 너무 적다 이런 말들이 되게 많은데 그 저는 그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면 밥을 먹고 있으면 배부른지 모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일본에 그런 말이 있어요. 그 하라하치분메라고 팔십 퍼센트 정도 먹으면 어, 팔십, 하라 그 정도가 적당하다 이런 말이 있긴 해요.
음흠. 아, 팔십이군요. 어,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일본 사람 소식 문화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그래도 음, 약간 좀 아기자기하게 나오긴 하죠.
음, 음,
음.
맞아요. 그 한국에 와서 이제 양 보고 혹시 놀란 적 있어요?
아, 아, 친구 집에 놀러 가잖아요.
음. <laughs> 어,
그러면 대부분 일본에서는 밥 접시가 요만했거든요. 근데 요만한 밥 접시, 요만하게 밥.
아, 그래, <laughs>
근데 또 뭔가 친구 집이니까 남길 수도 없고 어머니 아버지 주시니까.
음, 밥인지 산인지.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일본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사실 일본은 가까우면서도 되게 한국과 되게 다르잖아요.
음, 네. 음. 어, 다른 면들도 있죠.
네, 문화도 많이 다르고, 뻔한 질문이지만, 모에카 씨가 생각하는 가장 다른 점이 뭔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음, 음, 좋은 부분에서 말하자면 한국은 뭐든지 빨라요.
음,
확실히 빨리빨리 문화가 잘 되어 있어서 뭔가 기다림이라는 게 많이 없기도 하고 조금 답답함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편리성, 편리성이 제일, 아, 조금 느끼.
편리성이. 음. 음, 요즘에는 일본에서도 카드 문화가 많아졌지만, 예, 많아졌어요, 진짜.
네네.
어, 예, 예.
네, 저도 얼마 전에 오랜만에 갔는데, 아, 사실 항상 그 현금 들고 다녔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어?
<laughs> 있어야 돼.
편해졌다. 그리고 파스모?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제 시켜서 이렇게 좀 찍고 하는 그런 문화가 조금씩 생겼네요.
파스모, 어, 핸드폰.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많이 조금 그런 부분이 변해가고는 있긴 한데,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점이 크지 않을까?
조금 더 아날로그식.
아날로그, 음, 음, 음,
음, 그것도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 일본에서는 진짜 이 혼자 밥을 먹을 때 아무도 신경 쓰진 않더라고요.
음. 음.
그 한국에서도 사실 요즘은 그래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예전에는 진짜 줄리안이랑 예전에 그런 얘기 한 적 있는 것 같아요.
어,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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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밥을 먹는다고 하면 한국 친구가 아니야, 뭔가 불쌍해 보였어.
음, 음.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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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냥 혼자 먹고 싶어서 이렇게 혼자 가는 건데 아니야, 내가 같이 가줄게. 같이 가자. 무조건 같이 밥을 먹어야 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 한국에 살면서?
어, 일단은 인사부터가 밥 먹었어?
아, 그죠, 아, 그죠, 그죠.
어, 밥 맛있게 먹어?
음,
어, 이런 게 있으니까 되게 신기하게 했죠. 내가 혼자 먹는다고 하니까, 아, 혼자 먹지 말고 먹고 가.
음, 음.
밥을 먹자. 막 이렇게, 어.
같이 먹자.
같이 먹자. 근데 그거 하면서 약간 한국에서는 친해지는 문화, 어, 약간 식구라는 말도 있으니까 밥을 먹고 약간 이런, 어, 인간관계를 만드는, 어, 좋은 점이라고 되게 생각해요.
음,
음,
음, 밥을 먹으면서 정도 사이고 이렇게 좀 아, 뭔가 친해지는 예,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음.
자, 이제 일본 연애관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그 일본 친구들에게 물어보니까 그 사랑해?
음, 네. 음, 음, 음.
아이시테르? 라는 말을 거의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거의 연인들끼리도 뭐 요즘 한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은 모르지만 거의 안 하지 않을까?
연인들끼리도 그냥 다이스키만 해요.
음. 음, 음. 부부 사이라도 안 할 수도 있고, 오히려 약간 그 단어를 들으면 되게 좀, 음, 음.
어. 그 뭔가 덕살, 닭살 돋고 막 이러는, 음, 음,
싫은 건 아니에요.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만 쓰는, 정말 그거를 느꼈을 때만 쓰는 단어라고 어, 느끼는 것 같아요.
쓰는 단어.
음,
그 보니까 그 얼마 전에 모에카 씨가 출연한 그 어서와 한국에 처음이지?
음, 음, 음.
에서 사주 보러 갔어요.
아, 네, 예.
보러 갔는데 그때 연애운이 이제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도 안 되는 연애 할 수 있다고 사주에 나왔더라고요.
아, 네. 음, 어.
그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게, 그게 거기 갔어요.
<laughs>
갔더니, 올해 가을, 지금 가을이죠?
지금 가을이죠? 네.
어, 가을에 말도 안 되는 연애설이 터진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진행된 게 하나도 없어요.
아직, 아직 없어요. <laughs> 어.
좀, 정말. <laughs> 없어요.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말이 되는 연예인도 없, 없어.
없고.
<laughs> 그게 문제네요. 알겠어요. 가을 이제 시작이니까 뭐 아직 예, 어떻게 될지 모르죠.
<laughs> 음, 그쵸.
어, 일본에서도 이런 사주 같은 거 이제 많이 보고 좀 믿나요?
음, 음. 사실 점을 많이 믿긴 해요.
음.
일본에서는 약간 사주 막 그런 거보다는 spiritual 있잖아요.
아, 아, 예.
그런 그런 것도 되게 관심 많은 사람이고 타로 막 이런 것도 보기도 하고. 음.
보기도 하고. 이것도 사실 무조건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그 상대방이 원하는 대답을 알아차리는 게 눈치라고 하잖아요.
음. 눈치.
네, 눈치.
음.
그 프랑스인으로서 사실 한국과 가장 다르게 느껴지는 점이 바로 눈치 문화거든요.
음. 음. 아.
프랑스에서는 눈치 문화 아예 없어요.
어, 좋다.
네, 그래서 다 그래서 그 프랑스인들이 이제 진짜 전혀 눈치를 안 본다면 일본인들은 무지하게 눈치를 보죠.
어, 편하겠다. 음.
그 한국에서는 사실 그 요즘 눈치를 안 보고 살아야 한다는 거 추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 서점에 가면 항상 눈치 관련한 책들이 있는데 이렇게 눈치 안 보고 어떻게 사는지 이렇게 좀 그런 관련한 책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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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일본에서는 그 일본 사람들이 눈치를 진짜 많이 보는 거죠.
많이 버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식으로 눈치를 보는지 약간 한국이랑 좀 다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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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비슷비슷하긴 하죠. 왜냐면 같은 아시아 문화니까 뭐 예를 들어서 커피를 시키는데 뭐 부장님이 사주신다 하면은 한, 한 사람이 갑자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하면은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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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통일 주문.
예. 그러면 일본에서도 맥주 마실 때 とりあえず生で 하면은 생맥주.
아, 아. 음.
막 어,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한 사람만 다른 거 하기가 되게 어 그런 거.
아.
어.
이런 눈치, 아, 약간 좀 통일 주문.
그런 눈치도 있고.
아, 그것도 눈치 문화가 일본에서 약간 와크 문화와 약간 좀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음. 아, 약간 민폐.
민폐, 메이와크 문화는 약간 민폐를 끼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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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말하면 배려심을 갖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일본에 많긴 하니까 그게 약간 극기오염을 거기를 일단에 연결되기도 하고, 근데 그게 너무 심하면 오히려 약간 서로 너무 눈치를 보게 되니까 가까워지기가 어려운 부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음,
사람들이랑 친해지는 페이스가 좀 느릿느릿한 부분이 있어요.
음.
어.
그것도 한국이랑 굉장히 큰 차이죠.
음.
한국에서는 진짜 금방 친해지잖아요.
음.
방금 만났는데 벌써 거, 어, 벌써 진짜 뭐 뭔가 십 년처럼 안 사이인 것처럼 이렇게 대화를 하고, 특히 한국에서는 뭔가 뭐 같은 학교, 뭐 같은 고향, 뭐 이런 약간 연결 하나만 있으면 뭐 이렇게 뭐 전화번호 물어보고 뭐 되게 친하게 지내는 것처럼 이렇게 좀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베스트 프렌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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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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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마지막으로 모에카 씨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그 모에카 씨가 한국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나 뭐 이런 것들 있을까요?
네. 음, 음. 요즘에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꿈을 가지는 것도 되게 좋잖아요.
음흠. 음흠.
그렇지만 일단은 지금이 행복해야, 약간 이게 지금 행복한 지금이 쌓여가야 미래도 어, 행복하잖아요.
그쵸. 조금 더 현재에 집중하고 싶.
현재 그리고는 이제 뭐 먼 미래 계획을 얘기하자면 그냥 한 면의 여자로서 좋은 사람이랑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
음흠. 음.
이거는 언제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말도 안 되는 연애라도.
<laughs> 아, 그, 아 그랬어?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늘 모에카 씨랑 만나서 이렇게 다양한 얘기를 해봤는데, 오늘 처음 출연이었네요.
네. 그쵸. 음.
네, 어땠어요?
어, 너무너무 즐거웠고, 일단은 오빠가 편하게 질문해주니까 되게 잘 대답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댓글들, 오빠 다른 영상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되게 뭔가 따뜻하시고 좋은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 이렇게 보고 저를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어, 기분 좋은 일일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음.
네, 들으셨죠, 여러분? 예, 모에카 씨한테 따뜻한 댓글, 예, 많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괜찮아요. 아무거나 다 써주네.
<laughs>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모에카 짱도, 예, 근황 궁금하시다면, 예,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예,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